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131일차고요. 오늘은 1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하시면서 오늘은 공부하는 기계가 있다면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런 상상 해보셨나요? 공부하는 기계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요. 실제 내가 어느 정도 공부했는지를 나타내주는 기계를 말하는 겁니다. 정확한 피드백을 통해서 더 공부할 내용을 파악할 수 있겠죠. 시간 관리를 할 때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적어도 공부하는데 알고 있는 내용을 반복하지는 않을 테니까요. 시간을 중복해서 소모하지 않을 거예요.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해 보신 적 있으시죠? 시간 때우기 참 좋습니다. 게임을 하다가 쉴 때에는 다시 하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중독이 되는 거죠. 왜 게임 중독에 빠지게 되는 걸까요? 즉각적인 피드백과 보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게임은 점수를 올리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두 명이 함께 한다면 서로 경쟁을 하기도 하죠. 상대적인 점수가 올라가면서 흥미를 느끼게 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실시간 피드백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흥미를 가지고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요? 공부를 게임하듯이 하는 겁니다. 좀 답답하기도 하겠죠. 책을 읽고 강의를 듣는 것을 오래 지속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이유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거예요. 어떤 개념을 설명할 수 있으면 공부가 된 거고요. 그렇지 못하면 잘 모른다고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읽기, 듣기, 말하기, 쓰기, 언어의 영역을 말씀드리게 되는데요. 어찌 보면 공부하는 방법도 같습니다. 나의 생각을 정리하고 말해보고 써보고 해야 공부가 되잖아요. 공부를 할 때 일방적으로 듣기, 읽기만 해서는 안 돼요. 나의 말로 풀어봐야 하는 거죠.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성장을 합니다. 계단식으로요. 공부를 통한 지식의 성장은 절대 조금씩 오르지 않습니다. 나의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조금씩 성장을 해야 하니까요. 이것저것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많더라도 하나의 능력을 키우고 난 이후에 다른 영역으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야 가능한 일들입니다. 오늘도 조금씩 성장한 하루 보내시고요. 현재의 나를 사랑해 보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미래의 나를 만나게 될 거니까요. 오늘은 공부하는 기계가 있다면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내일 만나요. 안녕.